자, 안녕하세요. 신충식입니다. 어, 오늘은 SolidWorks 유동 해석에 관해서 간단하게 좀 해볼 거거든요. 일단 어, 제가 그 파일을 하나 제공을 해드릴 건데, 파일은 이렇게 콜렛, 콜레터라는 파일을 제공을 해드릴 거예요. 어, 대략 우리가 볼 거는 이제 플로우 유체, 유동 해석을 하기 위해서 어, 모델을 수정하는 방법과 또 어, 모델에 대해서 이제 lid, lid를 만드는 방법. 그러니까 모델을 다듬, 그러니까 이 모델 유동 해석을 하려면 이렇게 뚫려 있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안을 막아야 되는 이제 그런 방법과, 그 다음에 이제 내부 체적을 계산하는 방법, 어, 그 다음에 이제 설정하는 거, 그 다음에 유동 경계를 주고, 그 다음에 골을 설정하는 것들, 그 다음에 해석을 실행하는 거랑 이제 solver를, solver 모니터를 보는 거, 그 다음에 이제 결과를 이제 보는 것들 해가지고 여러 가지 그 기능을 할 건데요. 음, 자, 오늘은 뭐 기초적인 어, 얘기들을 주로 할 거니까 일단 어, 공기가 음, 이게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 이, 이 매니폴드 안에 이쪽으로 지금 공기가 들어갈 거예요. 이쪽으로 영 점 오 세제곱미터 per sec로 공기가 들어가서 이쪽으로 이제 공기가 나올 건데, 나올 때의 어, 흐름은 어떻게 흐름이 진행이 되고 압력은 어떻게 압력이 나오는지, 그리고 이 오픈되는 여기는 정압으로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그 여기서 보낸 만큼 그대로 압력으로 나오는 그런 방법으로 어, 압력을 내보낼 거예요. 자, 그래서 일단은 우리가 시뮬레이션을 하기, 유체 해석을 하기 위해서는 일단 여기 보시면 FLOW SIMULATION이라고 이렇게 보이기도 하고요. 혹시 안 보이시는 분들은 도구에 add-in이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요 끝에 add-in이라는 항목에서 어, 여기 보시면 이제 FLOW SIMULATION 이렇게 돼 있어요. 아, 근데 제 버전은 뭐 이렇게 있는데 버전 신경 안 쓰시고 작업을 하셔도 상관없으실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앞쪽과 뒤쪽에 이렇게 체크를 해 주시면 될 거예요. 자, 그래서 그렇게 되면 이렇게 탭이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FLOW SIMULATION이란 탭이 나올 거예요. 그리고 혹시라도 뭐 이 탭이 없으시면 어, 요 탭, 아무 탭이나 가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탭에서 어, FLOW SIMULATION을 체크박스를 체크를 하셔도 탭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자, 어, 일단 flow simulation은 이제 이런 식으로 부를 수가 있고요. 지금 이제, 어, 우리가 하고자 하는 거는 이쪽으로, 어, 이쪽에서 흡입이 될 때, 어, 이 여섯 개의 그 개구부에서, 어, 어떻게, 어, 균일하게 분포가 되는지 뭐 이런 것들을 좀 보려고 합니다. 자, 일단은 아까 말한 것처럼 해석을 하기 전에는 이 부분들을 전부 막아줘야 돼요. 그래서 그 막아줘야 돼서, 어, 우리가 이 부분을 막을 때는, 어, 그 리드라는 기능을 이용해서 구멍을 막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우리가, 어, 그려서 막을 수도 있습니다. 리드는 여기 보시면 도구에 요 리드 작성이라는 게 따로 있고요. 아니면 도구에, 도구에 flow simulation에 여기 보시면 도구가 있습니다. 여기에 리드 작성이라는 것이 있어요. 그래서 리드 작성을 누르시면 자동으로 구멍을 막을 수 있어요. 자, 리드 작성 눌러서 그러면 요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내가 막고 싶은 면을 요렇게 누르시게 되면 자, 요런 식으로, 어, 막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자, 리드의 두께는 지금 좀 두꺼운데 일 밀리미터만 이렇게 줄게요. 그러면 이렇게 리드의 두께는 일 밀리미터만 적용이 될 거예요. 이런 식으로 확인 누르면 이렇게 적용이 되는 거 보실 수 있죠. 자, 그리고 여기도 막아야 됩니다. 여기도. 자, 여기도 막아야 되는데 여기도 리드 작성으로 해서 요 면을 콕 누르면 이렇게 막아져요. 근데 우리가 막을 거는 사실은 여기는 막을 게 아니에요. 여긴 막을 게 아니고 요 사각만 막을 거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리드 작성으로 안 하고요. 파트를 만들 거예요. 파트를 어떻게 만들 거냐 하면 파트를 우리 그 저기 뭐야 그 top-down 설계에서 배운 것처럼 파트를 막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일단 파트는 자, 삽입에 부품의 새 파트라는 걸 이용하게 되면 파트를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새 파트 해놓고요. 자, 이면을 기준면으로 잡으면 되겠죠. 이렇게 하면 여기 파트가 이렇게 만들어진 거 보이시죠? 이렇게 가상 부품으로 만들어진 거 보이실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요번에 요 모서리에다가 요 모서리에 이렇게 그대로 따서, 어, 스케치를 그대로 따서 어, 리드를 만들 건데, 이거를 일일이, 일일이, 어, 이렇게 선택하고 이렇게 선택하고 이렇게 선택하면 귀찮잖아요. 너무 선택할 것도 많고. 그래서 마우스를 올려놓은 다음에 오른쪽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탄젠시 선택이라는 게 있습니다. 탄젠시 선택. 그러니까 모서리에다가 마우스를 올려놓고 이렇게 탄, 오른쪽 버튼 누르면 탄젠시 선택, 이렇게 하면 전체 그 개구부가, 개구부 모서리가 다 선택이 될 거예요. 자, 오른쪽 버튼 누르시고 탄젠시 선택. 그럼 이렇게 되죠. 여기서 바로 요소 변환을 하게 되면 이렇게 스케치 요소로 변환되는 걸 잘 티는 안 나는데 이렇게 변환되는 걸 볼 수가 있죠. 까만색으로. 자, 이 상태에서 피처에서 돌출 하게 되면 이렇게 리드가 생성이 되죠. 그래서 이거는, 어, 리드를 막을 때는 자, 일단 중간 평면으로 이 밀리미터만 줄게요. 그러면 중간 평면으로 이 밀리미터 주게 되면 이쪽으로 일 밀리미터, 이쪽으로 일 밀리미터, 양쪽으로 이렇게 일 밀리미터씩 리드가 작성되는 걸 보이, 보실 수가 있죠. 이런 식으로. 자, 여기서 확인 누르면 이렇게 리드가 작성이 되죠. 자, 그래서 여기도 다 막을 거예요. 똑같은 방법으로 일단 삽입에서 새 파트를 만들 필요는 없고 이 파트에서 그냥 리드를 다 만들어 볼게요. 자, 스케치 해놓고 여기다가 스케치 해볼게요. 이렇게. 그리고 요소 탄젠 선택하면 이렇게 나오죠. 근데 이렇게, 어, 이렇게 해도 무관은 하죠. 여기서 요소 변환. 그리고 여기도 똑같이 오른쪽, 여기도 오른쪽 버튼, 아, 요 모서리에서 오른쪽 버튼을 이렇게 눌러줄게요. 탄젠 선택. 그리고 요소 변환. 저쪽도 마찬가지로 다 할 겁니다. 저기까지. 자, 여기도 오른쪽 탄젠 선택, 요소 변환. 자, 저쪽도요. 오른쪽 탄젠 선택, 요소 변환. 요 마지막 여기도 오른쪽 탄젠 선택, 요소 변환. 자, 이렇게 하면 요소가 다 변환이 됐죠. 자, 이대로 아까랑 똑같이 돌출합니다. 돌출하는데 중간 평면으로 이 밀리미터만 돌출할 거예요. 이렇게 양쪽에 맞게끔. 양쪽에 맞게끔 이렇게 이 밀리미터만 돌출을 할게요. 자, 그리고 이 상태에서 확인 누르면 자, 이런 식으로 다 여기를 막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coughs> 어, geometry 검사를 이용해서 얘가 어, 내부만 이제 해석을 할 수 있는지 아니면 다 뚫려, 이제 어딘가 뚫려 있는지를 확인할 건데, 자, 부품 편집이 다 됐으면 부품 편집 종료를 누르시고요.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도구에 보시게 되면, 아니, 도구의 FLOW SIMULATION 보시게 되면 도구에 geometry 검사라고 있어요. Geometry 검사. 아, 여기도 있습니다. 여기도 있고, 요, 여기도, 여기도 있고요. 도구의 flow simulation을 가시면, 어, 도구의 지, geometry 검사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geometry 검사를 한번 해볼 겁니다. 자, geometry 검사 누르면 지금 여기서, 어, 어디를 제외하고 검사할지 뭐 여기인데 다, 어, 제외 안 할 거죠? 그냥 다 체크를 해주시고요. 체크돼 있을 거예요, 전부 다. 그 다음에 지금 유동은 내부 유동을 할지 외부 유동을 할지 뭐 여기서 선택을 해줘야 돼, 어, 검사를 할 수 있는데, 지금 현재는 우리가 이 그 매니폴드 안에 이 내부의 유동을 볼 거잖아요. 외부 이 바깥쪽 유동을 볼 건 아니죠. 그래서 내부 유동을 이렇게 볼 거다라고 선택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검사를 보게 누르시게 되면 내부 유동은 이렇게 나오면서, 자, 성공적입니다. Geometry에 문제가 없다. 뭐 이런 식으로, 어, 나오죠. 그래서, 어, 체적을, 체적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어, 여기 보시면 유체 체적은 영 점 영사 영영삼사칠삼 뭐 미터 per 세제곱이고, 그 다음에 고체 체적은, 고체 체적은 영 점 영일사 미터 per 세제곱이다. 뭐 이런 식으로 유체 체적과 고체 체적이, 어, 이렇게 나오죠. 만약에 유체 및 고체가 영이 나오게 되면 물이, 어, 샌다. 얘가 막히지가 않고 어디가 뚫려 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내부 체적이니까 이렇게 막힌 부분, 고체 체적이 이렇게 정확히 나올 수가 있죠. 그리고, 어, 얘를 좀 그래픽으로 유체 체적을 보고 싶다라고 하면 여기서, 어, 일단 얘는 닫고요. 안 닫아도 상관없습니다. 닫고 유체 체적 표시를 누르면 이렇게 지금 유체 체적은 요 파란색 여길로 체적이 지금, 어, 여길로 체적이 이렇게 해석을 할 거다. 이 체적만큼 유체 체적을. 그러면 이런 식으로 파란색으로 볼 수가 있죠. 그리고 봤으면 여기를 이렇게 닫아주시면 되겠죠. 유체 체적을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자, 유체 체적 숨기기 하면 이렇게 숨겨지고요. 자, 이번엔 이렇게 하고 한번, 어, 우리 이 파트를 좀 수정을 해볼게요. 우리가 지금 얘를 단면을 조금 보게 되면 지금 막은 게, 자, 이쪽으로 일 밀리미터, 아래쪽으로 일 밀리미터 이렇게 막았잖아요. 지금 그러지 말고 이번에는 밑으로만 이 밀리미터를 막아볼까요, 한번? 자, 리, 어, 리드 요 파트 투에, 파트 여기서 얘를, 아, 피처 편집해서 밑으로 한번 해볼게요. 밑으로 이 밀리미터를 중간 평면 아니고 블라인드로 그냥 밑으로 요렇게 여기서부터 이렇게 시작되도록 확인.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어, 이렇게 해서 부품 편집하고 geometry 검사를 다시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내부 유동 검사. 지금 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어, 지금 이쪽이, 어, 두께가 영이다. 그래서 요렇게 말 그대로 모서리와 모서리가 만나서 여기가 뚫려 있다 라고 나오죠. 그래서 유체 체적 표시를 하게 된다, 돼도 여기가 정확히, 어, 맞아 떨어지지 않기 때문에, 어, 약간 문제가 될 소지들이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래서 항상 그 우리 그 이 뚜껑을 막을 때는 항상 막을 때는 얘를 중간 평면으로 해서 이렇게 막아주는 게 좋아요. 아니면 아예 안쪽으로 들어가든지, 아예 안쪽으로 들어가든지, 어, 이렇게 바깥에 모서리가 딱 맞는 부분은, 어, 만나게 해서는 되진 않아요. 그래서 아예 안쪽으로 들어가든지, 어, 뭐 이렇게 양쪽으로 튀어나오게 하든지, 이제 그런 식으로, 어, 세팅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다시 한번 부품 편집해서 geometry 검사를 하게 되면, 자, 검사, 아이고, 아이고, 외부를 눌렀어요. 내부 검사. 그래서 유체 스케치 표시를 하게 되면, 자, 별 문제 없이 이렇게 나오게 되죠. 자, 그러면 이 모델은 이제 해석을 하는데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리드를 이렇게 수정을 하고요. 그리고 우리 이제 이런 그 구멍을 막을 때는 리드라고 얘기를 하겠습니다. 이런 구멍을 막는 것들은. 자,